육십칠 세 노인은 왜 사라졌나? 천구백오십 년 시월 육십칠 세 노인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. 조만식, 평양의 성자, 독립운동가, 교육자, 기독교 장로, 고당 선생이라 불리며 모두가 존경하던 인물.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, 평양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. 하지만 공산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. 김일성에게는 위협이었죠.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신탁통치 반대했다가 가택연금, 사 년 반 동안 감금 상태. 천구백오십 년 시월 한국전쟁 중 유엔군이 평양 진격, 북한군 후퇴 시작. 시월 중순 비밀경찰이 조만식을 끌고 감. 그 후 행방불명. 육십칠 세 노인, 흔적도 없이 사라짐. 공식 기록 전쟁 중 행방불명. 실제 처형 추정. 민족의 스승, 이렇게 죽었습니다.